저희는 지금 현재 반대하는 이유는 우리가 신대 1위가 여기가 초입구입니다. 입구인데 그 살기 좋은 신대 1리 이 마을로 지정이 돼 있고 지금 희망마을 이렇게 다 선정이 돼서 하는데 지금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태양광이라는 이걸 이름을 걸고 주민들은 하나도 알도 못하고 이걸 들어와서 진짜 요거 하나 억울하고 분하고 다른 건 없습니다. 우리가 뭐 바래고 그런 건 없고 너무 억울하다. 우리 주민들을 무시하고 태양광 한다는 게 그래서 그걸 우선 목적이 있었고요. 또 우리 신대 1리 주민들이 거기에 그 앞에가 지금 토지가 앞에가 다 있습니다. 거기에. 그래서 토지 앞으로 그 토지 그 뭐 가격도 그렇고 또 그 참 우리 동네 점천 그 얼굴 초 입구의 얼굴 그것 때문에 저희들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
뭐 시에서는 이렇게 뭐 마을 주민분들한테 맞아 설명이라든가 이런 건 없었나요?
예. 그런 건 없었고요. CEO님이나 이렇게 오셨었어요. 오셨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아직까지는.
이렇게 보면 현장 보면 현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가요?
예, 공사 진행 중입니다.
얼마나 이렇게 진행 중이었대요?
예, 그 나무 산에 한 600평 되는 그 토지에 산 임야에 지금 나무를 다 뽑고 포크레인으로다가 임시 이렇게 작업, 평탄 작업 요거 지금 진행 중입니다.
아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작업은 이제 중단된 상태네요.
예, 지금 아직 우리가 3일째 하고 있는데 아직 나타나지가 않았어요.
네. 그 이제 어쨌든 그 이장님이라든가 주민들 입장에서는 결사 반대시네요.
예, 하지 마라. 우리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여기에 하지 마라.
네.
예, 태양광은 하지 마라.
무조건.
예.
뭐 시장님도 한번 찾아뵙고 이렇게 시장님하고 상의도 이렇게
아직 안 갔습니다. 시장님한테 우리 주민들이.
아직 오시지도 않으시고요.
예, 예.
앞으로 이게 좀 장기화 되면은 또 그 시장에 가서도 시장한테도 또 건의도 하셔야 되죠.
예, 예, 예.
네.
예, 시장님 찾아갈 거고요.
네. 어쨌든 추우신데 이제 날씨가 굉장히 겨울 날씨가 춥잖아요.
예.
되게 이제 바깥이 엄동선환이기 때문에 좀 건강에 좀 유의를 하셔가면서 이렇게 뭐 데모를 하시던 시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, 제가 우리 동네 어르신들은 하여튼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
걱정스러워서요. 네.
아주.
네, 어쨌든 예.
예. 이제 추우시면은 일찍 가시라고 책임지겠습니다.
네. 네. 어쨌든 요거 부분은 시민들이나 시장님한테 그 여과 없이 그냥 전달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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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